자서전 겸 간증집 사 장 순한맛 삼십삼 라디오. 이천칠 년 하루는 새벽에 기독교 라디오 방송인 극동방송을 들었다. 북한 관련 프로그램이었다. 갑자기 라디오 출연자들과 내가 소통하는 것이다. 내가 남북 통일이라도 시킬 듯이 출연자들이 너무 흥분했다. 출연자들이 굉장히 들뜨게 됐다. 난 의아했다. 내가 뭐라고, 내가 무슨 통일을 시킨다고 저러지? 너무 기이한 체험이었다. 그 후 극동방송 홈페이지 그 프로그램 게시판에 들어가서 다시 듣기를 찾아봤다. 너무 충격적인 경험이라 다시 확실히 확인하고 싶었다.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. 다시 듣기를 앞뒤로 아무리 뒤져봐도 다른 날은 다 있는데 그날 방송만 없는 것이다. 나는 게시판에 글을 남겼다. 그날 은혜 받았는데 다시 듣기가 없네요. 다시 들을 수 없을까요? 이상했다. 내 글에만 운영자 답글이 달리지 않았다. 그 관계자들도 감당 못할 엄청난 일이 벌어졌던 것인가 보다. 끝.